안녕하세요. 마마송송입니다. 오늘은 앨런 가넷의 저서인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이라는 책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앨런 가넷은 빅데이터 전문가로 마케팅 분석회사인 트랙메이븐의 설립자이기도 하고 씨이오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포천 오백 대 기업들의 마케팅 데이터 분석도 해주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자인 앨런 가넷은 세상 사람들이 성공의 대열에 들어서는 것에는 분명 어떤 창의성이 작용했을까 하는 주제를 갖고 연구를 하였다고 하면서 이러한 결과에 대해서 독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창의성에 관한 연구를 하면서 결국 알아내게 된 것은 성공되는 감춰진 패턴이 있다는 것을 찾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놀랍고도 흥미로운 사실도 발견했다. 바로 창의력에 관한 영감 이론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이었다. 우리는 대부분 어떠한 성공에는 당연히 빛나는 창의성이 존재하고 있을 것이고 사람들은 그러한 보석을 얻기 위해서 연구에 몰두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자 이러한 말은 오히려 신선한 놀라움을 갖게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의 성공에는 무조건적인 노력만이 있단 말인가요? 저자는 이러한 관점에 대해서 성공에는 패턴이 있다라고 하고 그러면서 창조 활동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패턴을 따라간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사람들이 익숙한 것에 친밀감을 느끼면서도 색다르고 흔하지 않은 자극이나 보상을 요구하게 되기 때문에 만들어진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자는 이러한 패턴에 진행되는 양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순되는 충동에서 비롯되는 긴장이 선호도와 친숙성의 관계에서 종형곡선을 만들어낸다. 개인이나 집단이 어떤 창작품에 노출될 때 노출 빈도가 쌓이면서 그것을 더욱더 좋아하게 되다가 인기의 정점에 이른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 상태가 계속되어 노출이 계속 많아지면 결국 인기는 시든다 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그것이 바로 크리에이티브 커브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인기를 갖게 된 음악도 정점을 찍고는 다시 인기가 시들어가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선호도와 친숙성, 안전함과 놀라움, 유사성과 차이점이 최적의 긴장을 유지하는 지점을 sweet spot이라고 명명하면서 결국 창의적 재능이란 것은 sweet spot의 원리를 이해하고 성공을 위한 방법으로 적용해왔다라는 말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일에는 결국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논리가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법칙에는 소비 법칙, 모방 법칙, 창작 공동체 법칙, 반복 법칙이 포함되고 창작가들이 창의적 재능을 터득하기 위해 배운 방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의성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고 창의성은 소재, 영역, 또 개인의 창작이 합작해서 적절한 타이밍에 도달했을 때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다고 단정 지우고, 이러한 창의성은 결국 목적이 있는 연습에 의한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때를 잘 만났다. 때가 맞아서 성공한 거야. 이러한 말도 결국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논리에 맞아 들어가는 것은 아닐까요? 현재 비티에스의 노래가 삼십 년 전에 나왔다면 과연 성공했을까요? 시대적인 영향이나 개인들의 취향이나 대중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요소 등이 현재의 상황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즉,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법칙에 맞춰보면 적절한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목적 있는 연습에 몰두하면서 타이밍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 노출 효과를 이용해서 노출이 증대되면 사람들에게 친숙함을 유발시키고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면서 성공적인 효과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상품은 이러한 커브의 법칙에 의해서 정점을 찍으면 서서히 호감도가 하락하는 양상을 보이고 사람들은 다시 색다른 것을 찾게 되며 친숙함을 느낄 수 있는 색다름의 보상을 창출할 아이디어를 찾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러한 커브의 효과를 늦추는 것이 수익성 증대와 연관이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커피나 비디오 게임의 인기력이 지속력을 갖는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고객의 중독성을 유발시키거나 고가의 가격으로 수익성도 높이고 커브의 효과가 오래오래 지속되도록 하는 방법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돈이 되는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법칙에 대해서 보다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법칙으로는 소비가 있습니다. 소비는 성공의 원동력이라고 합니다. 소비는 연료를 제공하고 그 연료를 이용해서 생산적인 아이디어로 바꿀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소비는 자신이 관심을 갖고 있거나 좋아하는 영역에 시간과 물질, 노력 등을 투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비를 통해서 결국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게 되는 것이지요. 작가는 그것을 전진을 위한 발판이라고 합니다. 기초를 세우는 단계라고 하며 이렇게 축적된 사전 지식은 성공으로 다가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제이 법칙으로는 모방을 들고 있습니다. 저자는 예전에도 모방이라는 패턴이 존재해왔던 것처럼 지금도 모방의 패턴은 존재하며 많은 창작물들이 나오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모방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모방 덕분에 세월이 검증해준 틀 안에서 자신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설득력 있게 전달했다. 이러한 패턴들은 모방이라는 방법으로 가장 잘 습득할 수 있다. 존경한 사람을 따라서 하고 그들이 일으켰던 성공 사례들을 다시 구축할 수 있다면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정확한 지점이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패턴을 흡수하는 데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다. 제삼 법칙으로는 창의적 공동체를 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공을 이루는 창의적인 일은 창의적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하는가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에 대한 저자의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의성을 요구하는 분야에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과 공동체를 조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성공은 개인적인 업적으로 공표되지만 결국 함께한 공동체 역할과 역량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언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창의적 공동체의 유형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master teacher. Master teacher는 재능이나 근면의 패턴과 공식을 가르쳐주는 사람으로서 적절한 수준의 진수성을 가진 작품을 창작하게 만들면서 부지런한 연습을 통해 기술을 연마하는 데 필요한 피드백을 준다. 두 번째, 상충하는 협업자. 결점이 치명적으로 되지 않도록 하려면 그 결함을 보완해줄 개인이나 집단을 찾아야 한다. 세 번째, 모던 뮤즈. 침체기일수록 신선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우정어린 경쟁자를 자처하면서 수준 높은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등을 밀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네 번째, 유명 프로모터. 창작 분야에서 성공하려면 인정을 받아야 한다. 유명 프로모터는 이미 신임을 받고 있고 그 기득권을 기꺼이 나눠주려고 한다. 비주류 신인은 그들로부터 도움을 받지만 유명 프로모터 역시 혜택의 수혜자가 된다. 결국 창의적 공동체는 이러한 요인들이 다 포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창의적 공동체를 만들 때는 사회뿐 아니라 자신의 창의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제사 법칙으로는 반복을 들었는데요. 창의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개념화, 압축, 큐레이션, 피드백의 과정을 반복해야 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위의 네 가지 반복 과정을 거치면 누구든 자신의 작품을 다듬어가면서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이상 지점을 찾을 수 있다라고 저자는 연구 결과를 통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리포터의 저자인 제이케이 롤링을 아시지요? 이 책의 저자인 앨런 가넷에 의하면 해리포터의 롤링도 바로 이러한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법칙을 따랐다고 합니다. 롤링은 해리포터를 완성하기 위해서 단번에 창작물을 탄생시킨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하고 이야기를 다듬고 다시 만들어가면서 많은 노력을 들인 결과물을 탄생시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롤링이 해리포터를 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 기간이 필요했는지는 지면을 통해서도 들으신 바 있을 것입니다. 앨런 가넷은 다음과 같은 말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주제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창작가들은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sweet spot을 때리는 영화나 소설, 음악, 그림, 장비, 회사를 창조하는 일정한 행동 패턴을 따랐다. 그들은 거침없는 소비를 통해 친숙하지만 과도하게 친숙하지 않은 방법으로 세계를 바꿀 수 있다는 갑작스러운 영감의 순간을 위해서 씨를 뿌렸다. 그들은 모방을 통해 그들의 분야에 필요한 제약과 공식을 터득했고 정확히 필요한 만큼의 색다름을 적용하는 법을 배웠다. 그들은 공동체를 만듦으로써 자신의 기술을 다듬고 자극을 받으며 자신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줄 협력자들을 찾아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타이밍을 알고 반복 과정에 몰두함으로써 데이터와 프로세스를 이용해서 작품을 개선하고 친숙성과 색다름의 이상적인 배합을 만들어냈다. 모차르트, 비틀즈, 또 엘튼 존이나 제이케이 롤링도 모두 크리에이티브 커브의 법칙에 자신의 잠재된 창의성을 적용시켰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또 다른 가능성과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성공의 패턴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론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앨런 가넷의 말을 상기하면서 꿈을 새롭게 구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희망과 소망은 새로운 꿈을 이루어줄 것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마마송송이었습니다.